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025년 2월 9일 화평교회 주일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형통하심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믿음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엄하고 우리의 맘 좁고 어둡지만 썩어지지 않을 주의 영광 눈보다 밝게 우리를 비추시네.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은 엄하고 우리의 맘 좁고 어둡지만 썩어지지 않을 주의 영광 눈보다 밝게 우리를 비추시네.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욕심대로 살아갈 때도 주의 사랑 알지 못해도 날 이끄시는 주님의 계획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아시네. 내 욕심대로 살아갈 때도 주의 사랑 다 알지 못해도 날 이끄시는 주님의 계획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아시네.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아멘, 아멘. 주님은 나의 힘, 주님은 나의 힘. 주 앞에 나와 내 삶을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닮아지시니 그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고리 언덕 넘어 두려움 주 안에 온전케 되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나라 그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케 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의 그 여정을 힘차게 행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화평교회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한국교회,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온전히 하나님의 승리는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온 세상 창조주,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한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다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내 주님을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영원히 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 의지하리. 영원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언제건 속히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가운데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자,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의 그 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도 여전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 같이 불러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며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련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 고난 크지 않네. 내 앞에 나를 멈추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계속해서 묵상으로 주님 앞에 나오겠습니다.